내 손 안에 스타벅스 매장, 스타벅스 애플리케이션이 더욱 새로워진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이제 간단한 흔들기 한 번으로 바코드 결제 화면을 띄워주는 Shake to Pay 기능으로 보다 빠르고 스마트하게 스타벅스 카드를 결제해보세요. 스타벅스만의 스마트한 음료 주문 시스템, 사이렌 오더 또한 보다 쉽고 간편하게 음료를 주문할 수 있는데요. 이제 매장 안에서뿐만 아니라 매장 밖 어디에서도 지피에스로 매장 선택하기 기능을 통해 빠르게 음료를 주문할 수 있으며, 이렇게 주문한 음료는 My Favorites로 저장하여 원스톱으로 다음 주문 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이미지의 e-gift 카드를 선택하여 즉시 또는 예약하여 선물할 수 있고, 나만의 정보 알림 서비스인 인박스를 통해 스타벅스의 소식을 가장 먼저 접할 수 있습니다. 내 손 안에 스타벅스 매장, 스타벅스 애플리케이션. 한층 더 업그레이드된 스타벅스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